첫 번째 제품은 독일 프리미엄 5세대 세라믹 멀티쿠커입니다. 이 제품은 유해물질이 전혀 첨가되지 않은 안전한 세라믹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넉넉한 용량 덕분에 2에서 3인분의 음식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죠. BPA 및 환경호르몬이 무첨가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음식이 눌러붙지 않아 세척이 매우 간편합니다. 한국에너지공단 인증을 받은 저전력 기술 덕분에 에너지 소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다음 제품은 오쿠의 분리형 멀티쿠커 1.2L입니다. 작지만 강한 성능을 자랑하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콤팩트한 사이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고 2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분리형 구조로 설거지가 편리하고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세 번째 제품은 키친아트 허브 2in1 멀티쿠커 전기냄비입니다. 이 제품은 따뜻함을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제품인데요. 2단계 온도 조절 기능과 이동이 간편한 손잡이가 포함되어 있으며 쉽게 세척할 수 있는 분리형 코드가 있어 편리합니다. 다양한 요리를 하실 수 있는 넓은 용량 또한 매력적인 점이죠. 마지막으로 리쿡 멀티쿠커 스팀 전기 2in1 전기냄비 아이보리 제품입니다. 1.8L의 대용량과 분리형 찜판 덕분에 다양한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즉석밥을 손쉽게 데우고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캠핑 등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위생 코팅으로 안전이 보장되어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